샬롬. 오늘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는 이 축복의 말씀을 근거하여서 재림을 예비하시고 심판의 재림을 기다리시고 예비된 축복을 얻는 나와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많은 일도 일들로 인하여 바쁘다 바빠 지나가는데 우리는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실 것을 예비하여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중요한 말씀이 뭐냐면 세상 일로 인해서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계시니까 힘들고 어려울 때도 눈에 보이는 예수님을 믿고 따랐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잠시 육체적으로 온 것이 아니고 모든 사람들, 인류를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때가 되면 다시 하늘로 돌아가실 때가 있었습니다. 떠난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두려워하고 제자들이 당황하였죠. 보이지 않는 예수님이 될 것이니까. 근데 예수님은 이 땅을 떠나시는 이유가 또 다른 사역이 있었습니다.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고 성도들을 위해서, 나와 여러분 또 허다한 많은 성도들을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옆에 거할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다시 오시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벌써 이천이십이 년 시작했는지 어제 같은데 한 달이 지났습니다. 좀 늦었다 생각하신 분들은 며칠 후면 다시 설날이니까 새로운 신년의 기분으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참 눈 깜짝할 새에 시간은 금방금방 흘러갑니다. 우리가 그냥 덧없이 우리의 삶을 생각하다 보면 나중에 내가 무엇을 위하였을까 살았을까라는 의문점이 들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살지만 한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올 것을 준비하고 예비하라는 것입니다. 그때 되면 예수님 있는 곳으로 우리를 부르시겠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늘에 오르기 전에, 승천하시기 전에 하신 말씀 있죠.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온 땅에 가서 온 유다와 예루살렘과 사마리아 온 땅에 가서 증인이 되라. 예수님께서 하셨던 것, 처소를 예비하고 돌아올 것이고 하나님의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증인이 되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보이는 곳에서 하늘로 올라가시죠. 제자들이 이 초현상을 보면서 초조함과 두려움이 있을 때 천사들이 나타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 그 말씀을 다시 확신하죠. 흰옷 입은 천사들이 나타나서 갈릴리 사람들아, 왜 하늘만 쳐다보고 두려움과 초조함과 낙심을 가느냐? 하늘에 오르신 예수님은 그것처럼 다시 하늘로 해서 너희들에게 올 거라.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다시 오실 것이다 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우리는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신다는 것은 인생의 목표와 삶의 방향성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저 이 땅 한번 살다 죽으면 끝일지 모르겠지만 예수님이 다시 오시게 되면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모든 약속이 실현되며 그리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더 크고 은밀한 축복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 예수님이 만왕의 왕으로서 천사들과 함께 이 땅에 다시 오시겠다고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지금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냥 먹고 살고 마시고 다투고 분노하고 그냥 살아하고 거기에 시간을 쏟는 것이 아니라 그 삶도 중요한데 그러나 그 모든 삶의 방향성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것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얘기했습니다. 다시 오겠다. 내게 줄 상이 있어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우리 사모하고 두런두런 산책하면서 이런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사역을 많이 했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상을 주실까? 돌아보니까 부족한 게 많아서 참 부끄러운 게 많습니다. 성경엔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것과 상 주실 것 두 가지를 기억하라고 여러 번 강조됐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학업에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사회에서 크리스찬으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인정받고 영광을 받고 행한 대로 갚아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이 땅에서 갚아주실 수 있고 이 땅이 아니면 하늘나라에서 반드시 갚아주실 것입니다. 그것을 갚아주신 하나님을 볼 것이고, 그리고 이천 당시나 그리고 지금 의심하고 불안하는 모든 사람도 예수님께서 구름 타고 오시는 것을 다 볼 것인 것입니다. 모든 족속이 보리라. 아마 이천 전에는 이걸 영어로만 해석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첨단 문명이 발달한 시대 보니까 지구 반대편의 이야기가 마치 옆집에 일어나는 것처럼 우리는 실시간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때가 되면 예수님께서 공중에서 오는 것을 아마 인공위성보다 더 크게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 이전에 태어났던 모든 사람들도 다 눈으로 똑똑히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런 날이 반드시 오게 될 것입니다. 근데 이 날이 믿는 자들에게는 기쁜 날이 될 것이고 불신했던 사람들에게는 통곡의 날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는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시고 구분하며 심판하신다고 했습니다. 오른편에는 양을, 왼편에는 염소를.
이 말은 오른편에는 선한 일을 한 사람과 왼편에는 불순종하고 악한 사람들을 구분해서 선한 일을 한 사람들에게는 응답을, 축복의 응답을, 악한 사람들에게는 징벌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때가 언제인지는 모릅니다. 많은 이단들이 얘기하죠. 내가 재림 예수다 또는 언제 어제쯤 재림될 테니까 무엇을 바쳐라. 다 거짓말들이에요. 그의 날은 도둑같이 갑자기 오고 하늘에 큰 소리가 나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그 중에 일어날 것이다. 부지불식 중에 아무도 알지 못할 순간에 예수님께서 오시는데 그것이 그냥 환영이나 어떤 일부의 사람들의 관념적으로 온 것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우주적인 변화 속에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이천 년 전에 해석하기 어려운 단어가 한 줄 있습니다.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여기 물질이 풀어진다는 것은 그 당시에 원하는 애톰, 원자가 깨지고란 뜻입니다. 원자가 깨진, 원자란 개념이 없을 때 원자가 깨진다는 게 어떤 영향이 일어나는지 모르는데 우리는 벌써 이 차 대전 마치고 원자폭탄이 터지면서 얼마나 뜨거운 불과 체질이, 본질이 부러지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마지막에 올 때는 심판에, 불의 심판에 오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예전의 사람들은 이 말을 이해를 못했어요. 그러나 현대는 우리는 이 말을 이해하면서 어떨 때 우리가 예수님 오신지를 알 수 있습니다. 전 세계에 인간들이 악하게 만드는 원자폭탄, 수소폭탄은 지구를 여러 번 깨뜨릴 만큼 그럴 때가 됐습니다. 때가 된 것을 아셔야 됩니다. 우리는 심판을 준비하는데 어떻게 준비해야 됩니까? 심판을 준비하는 삶, 재림을 준비하는 사람 일맥상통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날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라야 됩니다. 먹고 마시고 집 사고 자동차 사고 뭐하고 뭐하고 중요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도둑처럼 한밤중에 새벽에 언제 올지 모르면 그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코로나 역병을 생각해 보십시오. 강건하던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질병에 걸려서 그 안타까운 생명을 모아놓은 거 아무 덧없이 그냥 사라질 때 있을 때 인생의 유한함을 보게 됩니다. 하루하루 삶 속에 감사하며 살며 기쁨 속에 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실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시길 원합니다. 경건, 경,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왜 교회들이 욕을 먹습니까? 예수님 당시보다 수십 배, 수백 배 큰 교회와 건물들과 사람들을 모아서 동시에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나 초대교회보다 거룩함이 없고 경건함이 없습니다. 성경은 말세 때가 될수록 더욱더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을 가지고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라고 했습니다. 언제까지요? 기다리셔야 합니다.
천년이 하루 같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시고, 농부가 땅에 씨를 심게 되면 기다리죠. 때가 되면 싹이 나고 잎이 피고 열매 맺을 걸 기다리면서 기쁨 가운데 기다리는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올 것을 기쁨 가운데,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 부나 기쁨 가운데 길이 참고 예수님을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나오는 여러 가지 말세 때의 징후를 보게 되면 우리는 정말 말세 중에 말세에 점점 다다른 것을 알게 됩니다. 기다리십시오. 그리고 믿음은 원망하지 마시고 하길 바랍니다. 믿음 생활 잘한다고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감정 투매를 하면 안 됩니다. 믿음 생활 한다고 다른 사람들을 미워하고 타당지면 안 됩니다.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게 되면 네가 잘했니 내가 잘했니 크게 큰 의미가 있을까요? 다 부끄러운 일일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오래 참고 온유와 겸손함으로 참된 본으로 살아가시는 것이 그것이 좋습니다. 원망 없이 인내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인내한다는 얘기는 우리에게 주신 축복을 받으셔야 됩니다. 대제사장이 일 년 해마다 다른 피를 들면서 들어가는데 우리 주님께서 세상의 모든 죄를 단번에 없애려고 자기 자신을 들여서 희생양을 드렸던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메시아께서 고난을 당하셨죠. 우리도 그것을 기억하시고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심판이 있다는 걸 아시고 주의하셔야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심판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단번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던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것이 우리의 축복이 됩니다. 우리는 죄 용서받은 사람이요, 우리는 천국을 소망으로 받아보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우리 앞에 닥친 문제와 어려움이 엄청나게 클 것 같지만 그것들은 이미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다 감당하셨기 때문에 소망 보고 크고 넓고 아름다운 은혜를 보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이 그겁니다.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여러분이 여기에 해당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로부터 천지를 창조하더부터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비된 나라 축복을 반드시 받으기 바랍니다. 이 땅의 삶은 잠시 거쳐가는 것이고 예비된 하늘나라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때가 되면 우리의 주님인 그리스도를 영광 가운데 다시 볼 것입니다. 성경은 초지일관 그리스도를 다시 볼 것이다. 영광 중에 나타나는 그리스도를 다시 보게 될 것이니 준비하고 기다리고 인내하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소망을 가지고 기다려야 됩니다. 기다린다는 것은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마시고 하늘의 것을 생각하십시오. 지금 얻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고 가지지 못해서 초조하거나 낙심하거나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그거는 거쳐가는 하나의 과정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생명까지 버리시고 십자가의 길을 걷던 것은 이 땅에 썩어질 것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늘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거룩하고 온전한 하나님 나라, 이 땅 것이 아닌 세속 것이 아니라 하늘 것을 바라보며 굳건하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의의 면류관, 칭찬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받기로 예정된 사람들인 것입니다. 우리가 의로워서가 아니라 의로우신 재판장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우리가 누려야 됩니다. 뺏기지 마십시오. 속지 마십시오. 잃어버리지 마십시오. 천국에 대한 소망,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올 소망을 두시고 우리의 삶의 모멘텀과 방향성을 바꾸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그저 바쁘게 힘들게 사는 것이 인생의 승리나 만족을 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는 삶 속에서 좋은 날에도 힘든 날에도 우리 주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을 기억하고 그날에 돌아오셨을 때 참 잘했다 칭찬받는 그런 나와 여러분이 되도록 기다리시고 인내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앞에 예비된 모든 축복들, 약속하신 상급을 다 받아 누려서 정말 그때 감사 찬양이 저절로 터져나오는 기쁨을 다 누리시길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은 이 땅의 삶이 전부라고 얘기하며 우리를 미혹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은 잠시 거쳐가는 삶이요, 이 땅부터 하늘나라 갈 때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비된 축복과 예비된 약속의 나라를 받기로 예정되어 있는 것을 깨닫고 확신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하고 흠이 많은 사람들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올라가신 그대로 다시 이 땅에 돌아오셔서 예비된 처소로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날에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약속하신 모든 상급과 면류관을 받는 모든 성도들이 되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아직 하나님의 나라를 모르고 하나님의 약속을 몰라서 세상으로 달려가는 안타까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그들을 붙들어 주시고 헛된 세상 속에서 참 생명과 기쁨이 있는 하나님 나라로 돌아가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하나님께 소망을 둔 우리가 사랑의 손을 내밀어 그들에게 주의 복음을 전하며 약속의 땅으로 함께 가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늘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